안녕하세요. 여행 다이어리입니다. 첫 번째 여행 다이어리는 신혼여행으로 다녀온 스페인 바르셀로나예요.
신혼
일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틀간 타고 다닐 대중교통 카드를 구입해줍니다. 환승도 가능해서 저희는 이틀 동안 아주 잘 타고 다녔습니다. 먼저 파크구엘에 갑니다. 저희는 가우디메스로 표 발권해서 무료로 입장했어요. 바르셀로나 여행 전 가우디메스 등록 무조건 추천합니다. 짧은 파크구엘 구경이 끝나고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저랑 남편은 빠에야가 입맛에 맞지 않아서 근처에서 샌드위치로 배를 채웠습니다.
근처
뒤에 사그라다 파밀리아 보이시나요? 실제로 보면 정말 멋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뒤편이 세월의 흔적이 잘 느껴져서 더 멋있는 느낌이더라고요. 내부도 굉장히 웅장합니다. 안에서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런 데에서 결혼하면 정말 성스러운 느낌일 것 같아요. 저희는 나티비티 타워 표를 따로 구매해서 올라가 보았습니다. 표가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올라가 볼 가치가 있습니다. 까사밀라, 까사바트요 구경하고 보케리아 시장에 왔습니다. 요기할 게 많아서 잠깐 들리기 바르셀로나는 거리가 너무 예뻐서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냥
마지막 일정으로 바르셀로나 대성당에 왔습니다. 이날은 아쉽게도 일찍 닫아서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외부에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멋있더라고요.
외부에서 다음은
다음은 깔로데스무르 편으로 돌아와 볼게요.
안녕.
안녕.